9월 24일 수요일 수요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찬송가 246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나 가나안 땅 귀한 성에 들어가려고 내 무거운 짐 벗어버렸네. 죄 중에 다시 방황할 일 전혀 없으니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그 물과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니 나가는 길이 형통하겠네. 그 요단강을 내가 지금 건넌 후에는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내 주린 영혼 만나로서 먹여주시니 그 양식 내게 생명 되겠네. 이후로 생명 양식 주와 함께 먹으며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오늘 본문은 잠언 25장 15절에서 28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오래 참으면 관원도 설득할 수 있나니 부드러운 혀는 뼈를 꺾느니라. 너는 꿀을 보거든 족하리만큼 먹으라. 과식함으로 토할까 두려우니라. 너는 이웃집에 자주 다니지 말라. 그가 너를 싫어하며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자기의 이웃을 쳐서 거짓 증거하는 사람은 방망이요 칼이요 뾰족한 화살이니라. 환난 날에 진실하지 못한 자를 의뢰하는 것은 부러진 이와 위골된 발 같으니라. 마음이 상한 자에게 노래하는 것은 추운 날에 옷을 벗음 같고 소다 위에 식초를 부음 같음이니라. 네 원수가 배고파 하거든 음식을 먹이고 목말라 하거든 물을 마시게 하라. 그리하는 것은 핀 숯을 그의 머리에 놓는 것과 일반이요 여호와께서 네게 갚아 주시리라. 북풍이 비를 일으킴같이 참소하는 혀는 사람의 얼굴에 분을 일으키느니라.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움막에서 혼자 사는 것이 나으니라. 먼 땅에서 오는 좋은 기별은 목마른 사람에게 냉수와 같으니라. 의인이 악인 앞에 굴복하는 것은 우물이 흐려짐과 샘이 더러워짐과 같으니라. 꿀을 많이 먹는 것이 좋지 못하고 자기의 영예를 구하는 것이 헛되니라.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과 같으니라. 네, 오늘은 몇 가지 미덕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 여러 관계에 대해서 우리가 은혜를 나눴는데요. 오늘은 몇 가지 미덕에 대해서, 여러 미덕에 대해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 미덕, 아름다운 더 큰 덕인데요. 그 덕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첫 번째 미덕은 절제가 미덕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미덕이라고 하는 것은 아름다움이 큰 덕인데, 이 미덕의 뜻이 바로 도덕적으로 바르고 아름답다. 또 그러한 행위를 가리키는데요. 오늘 솔로몬이 우리에게 미덕으로 첫 번째 제시하는 것이 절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절제라고 하는 것은 특별히 먹는 것에 관해 있어 그것뿐이겠습니까만 우리가 절제해야 되는 것은 씀씀이도 그렇고 또 생각도 그렇고 또 시간 관리도 그렇고 그런데 가장 기본적인 것, 그 힘든 것이 그것 중에 하나가 먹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먹는 것, 절제를 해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이것을 16절과 또 17절 그리고 27절, 28절로 말씀하면서 이 꿀의 비유를 합니다. 그러니까 뭐 꿀을 지금으로 얘기하면은 모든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런, 우리나라로 말하면 밥이겠죠. 네, 당시로 얘기하면은 뭐 꿀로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꿀을 싫어하는 사람이 없었던 것 같죠. 이제 꿀을 다 좋아한다고 하는 측면에서 꿀을 보거든 조카리만큼 먹어라. 또 27절에도 꿀을 많이 먹는 것이 좋지 못하고, 그러니까 먹는 것에 대해서 절제할 것을 미덕으로 얘기하는데, 또 하나는 친하다고 그냥 문턱이 닳도록 왔다 갔다 자주 방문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너는 17절에 이웃집에 자주 다니지 말라. 뭐 좋다고 하니까 또 편하다고 하니까 표현을 못할 뿐이지 사실은 자주 다니지 말아야 한다. 왜냐하면 좋은 것도 한두 번인데요. 좋은 사람도 한두 번 만남인데 왔다 갔다 계속하면 혹시라도 싫어할까 미워할까 두렵다라고 하면서 이것을 눈치 있게 채는 것, 그 알아차리는 것, 절제하는 것이 미덕인 것을 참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먹는 것과 방문하는 것, 친교하는 것, 이것을 얘기하는데 이걸 한마디로 자기 통제력이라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절제의 미덕은 먹는 것과 잦은 방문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꿀은 좋은 음식을 상징하는 매력적인 것을 상징하는 것이고요. 단지 그냥 먹는 것, 꿀이 아니더라도 다른 것을 비유할 때에 그것을 절제하지 못하면은 자기 통제력이 상실돼서 어리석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교훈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절제하지 않고 과식하면 토하게 되는 것처럼 너무 자기 통제력을 상실하면 자기 망신이 주어진다라고 하는 것이고, 결국에는 무너진 성벽에 거하는 것 같다. 이렇게 파괴된 도시와 같다. 이렇게 참 절제하지 않으면은 당하는 그런 결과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기 통제력, 절제하지 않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짓인지를 말씀하면서 절제야말로 미덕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을 첫 번째로 가르쳐 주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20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마음이 상한 자에게 노래하는 것은 추운 날에 옷을 벗음과 같고 소다 위에 식초를 부음과 같으니라. 이 말을 한마디로 얘기하면 공감입니다. 공감. 참 슬픈 사람에게 웃은 이야기를 하거나 또 기쁜 사람에게 그 기쁜 소식을 아주 싹 잊어먹을 정도로 분위기를 싸하게 하는 그러한 사람이 아니라 오늘 슬픈 사람에게는 위로를 전하고 기쁜 사람에게는 더 기쁨을 전하는 그런 마음이 상한 자에게는 노래하는 것이 아니라 좀 그 사람에게는 침묵이고 또 함께함이어야 되잖아요. 추운 사람에게는 옷을 벗기는 것이 아니라 입혀주는 거죠. 그게 공감의 능력인데 그것에 대해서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 이게 요즘에 우리 개신교가 정말 중요하게 여겨야 할 미덕이 아닌가를 보는데, 우리가 언제부턴가는 사회로부터 이렇게 좀 격리되거나 또 왕따를 당하게 되는, 외면당하게 되는 그런 현실에 처해 있는데요. 기독교는 통합을 저해하는 그런 집단이다. 또는 스스로 믿는다고 하면서 왜 사람들과는 그렇게 섞이지 못하는가라고 하면서 시민 상식으로부터 멀어지고, 또 사람과 사람 사이를 가르고, 또 사람에게 죄의식을 심어줘서 자기만 의롭게 여겨지는 그런 외식주의자들로 우리는 비춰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공감 능력을 상실하고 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20절 한번 볼까요? 참 대단히 중요한 말씀 같아요. 마음이 상한 자에게는 노래하는 것은 추운 날에 옷을 벗은 것 같고 소다 위에 식초를 부은 것 같으니라. 원수가 배고파하거든 음식을 먹이고 목말라거든 물을 마시게 하라. 이게 참 공감의 능력 아니겠습니까? 참 슬픈 자에게, 상처 입고 있는 눈물을 흘리는 자에게는 함께 울어주는 것, 또 기뻐하는 자에게는 같이 노래하고 춤을 추는 것, 상처 입은 자에게는 식초를 부은 것이 아니라 상처를 싸매주는 것, 이것이야말로 공감의 능력인데, 그래서 오늘 두 번째 교훈으로 말하고 있는 미덕은 바로 공감의 능력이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이 공감의 능력은 한마디로 하나님의 마음이 공감의 능력입니다. 성경에 하나님은 여러 성경 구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로마서 9장 15절 같은 경우도요, 하나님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신다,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신다라고 하나님께서 긍휼히 공감의 하나님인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또 성령 하나님도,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히브리서 14장 4장 15절에 보면 우리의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연약함을 체휼하지 아니하는 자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한결같이 시험을 받은 자로 돼 죄는 없다라고 하면서 체휼한다고 하는 말이 공감한다, 동감한다 그런 뜻입니다. 성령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로마서 8장 26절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아신다라고 하시면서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지만 우리를 위하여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간구하신다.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신다라고 하는 성령 하나님. 그러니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은 공감의 하나님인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성경은요, 바울은 우리에게 믿는 자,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 얻는 자들의 삶에 대해서, 바른 생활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렇게 말합니다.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서로 마음을 같이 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공감하라는 것이죠.
세 번째, 오늘 솔로몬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요, 은혜로운 말을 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23절의 내용을 쭉 보면 나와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이 참소하지 말라, 23절 내용을 보면 23절에 이 참소하지 말라라고 하는 말을 다른 말로 하면 은혜로운 말을 하라 이렇게 말씀할 수가 있는데요. 북풍이 비를 일으킨 같이 참소하는 혀는 사람의 얼굴에 분을 일으킨다. 참소가 대단히 무익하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그래서 오늘 이 말을 바꿔서 얘기하면은 절제와 더불어 공감과 더불어서 은혜로운 말을 하는 것이 미덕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참소할 참, 호소할 호. 이 참소한 자로 비유되는 것이 성경에는 사탄 마귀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사탄은 늘 동방의 의인 욥을 고소하듯이, 예수님을 또 대적하듯이, 또 선한 자를 꼬이듯이 그렇게 참소하죠. 그래서 참소하는 자는 하나님으로부터 쫓겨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어떤 사탄의 특징인데요. 그래서 이 은혜로운 말이야말로 미덕으로 소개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골로새서를 통해서 바울은 또 한 번 이렇게 말을 합니다. 참소하는 말 대신 참소자가 되지 말고 은혜자가 되라고 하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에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리라. 참소하는 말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은혜자로서 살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몇 가지 미덕은요, 절제고 공감이고 또한 은혜로운 말을 하는 것이 미덕입니다. 이 미덕이야말로 왜 중요하느냐? 오늘 인간은, 어거스틴은 우리 이 인간의 마음을 마치 그 선과 악이 싸우는 투기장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우리는 늘 절제하지도 못하고 또 공감하지도 못하고 또 은혜로운 말보다 참소하려고 하는 말을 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의 투기장이 우리 안에 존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이 선과 악이 마치 싸우듯이 균형을 잡아야 하듯이 저와 여러분들은 늘 그러한 속성에서 벗어나려고 할 때에 우리는 오늘 교훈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늘 절제해야 되고 모든 일에 절제해야 하고 할 뿐만 아니라 그 절제가 화목으로 이어지고 또한 우리가 공감할 때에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것이고 또 참소하는 말 대신에 은혜로운 말을 할 때 사람을 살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아름다운 큰 덕, 미덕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이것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오늘 교훈의 말씀처럼 우리의 삶을 통해서 내 안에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기를 힘쓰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살아갈 때에 오늘 미덕의 그 교훈처럼 절제하고 또 공감하고 은혜의 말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고 또 하나님의 뜻을 통해서 펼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힘쓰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미덕을 행할 때에 하나님 나라는 우리에게 임합니다. 참소하는 자는 쫓겨났지만 미덕을 행한 자는 하나님과 함께 거할 수 있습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의 삶을 통해서 미덕의 삶을 살아가게 해달라고, 또 그 미덕의 사람으로 살게 해달라고, 또 미덕의 교회가 우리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날마다 힘쓰는 우리가 되기를 원하고요. 또 그렇게 기도하고 또 그런 사람으로 살아가는 교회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솔로몬의 교훈을 통하여서 우리가 관계를 잘 할 뿐만 아니라 우리 또한 삶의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덕의 생활을 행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오늘 교훈의 말씀을 늘 생각하면서 늘 하나님 모든 일에 절제함으로 모든 사람과 화목하고 또한 주장하는 자가 아니라 겸손함으로 또 공감하고 그래서 사람을 마음을 살피는 하나님의 마음을 갖는 자로 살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하여 주셨던 것처럼 참소하는 자가 아니라 은혜로운 자로서 말과 또 행동으로 사람을 구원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교회 소식은 특별한 소식은 없습니다. 남은 3일 동안도 주 안에서 강건하시고 평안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찬송가 266장 찬송 부르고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하심으로 수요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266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참 깊고 넓도다. 구원하는 크신 능력 다 찬송할지라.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죄악 세상 이 힘으로 거룩한 길 가는 나의 마음 성전 삼고 주께서 계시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주 예수를 깊이 아는 놀라운 그 은혜, 하늘나라 즐거움이 매일 새롭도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